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보이시는 것처럼 혼다의 파일럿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이 차량은 다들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들어요. 이 차량은 일본산 팰리세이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실제로 팰리세이드보다 조금 더 커 보이는 그런 느낌을 저는 지금 현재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유 차량이 아닌 3.5 휘발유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파일럿 3세대 모델입니다. 2018년 3월에 출고했으며 10만 4천 킬로 주행했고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요. 성능 기록부상 운전석, 도어, 판금 한 군데 있고 나머지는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미세누유나 불량 또한 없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을 왜 준비하게 됐냐면 팰리세이드 옵션 많이 들어간 것 같은 경우에는 뭐 3,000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차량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거기다가 휘발유 차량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조금 더 있다고 생각해서 준비하게 됐고요. 차량 판매 금액은 2,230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혼다 차량, 일본 차량 튼튼하기로 소문난 차량이기 때문에 매니아분들이 정말 많이 찾아주시는 차량이고요. 혼다 차량 한번 타고 나면은 혼다 차량만 또 찾으시는 그런 장점이 있는 차량입니다. 전면부부터 라이트 상태 둘러보시죠. 네, 라이트 상태 너무 좋습니다. 백화현상이나 기스 전혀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우측으로 그릴이 쭉 이어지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레이더 센서판 보유 중이고요. 반대쪽으로 넘어오면은 라이트 상태 반대쪽도 너무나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안개등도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본네트, 범퍼, 하단 너무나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측면부 넘어왔습니다. 측면부 조수석 앞타이어 잔여량부터 확인할 건데요. 앞타이어 잔여량 100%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타이어 바꾸실 일 없고요. 타이어는 20인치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휠 컨디션, 휠기스 경미한 생활기스 정도만 있고요. 앞펜다부터 뒤엔다까지 쭉 비춰드릴 건데요. 앞펜다부터 뒤엔다까지도 정말 깔끔하고 전장 상당히 깁니다. 팰리세이드보다 훨씬 커 보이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곳곳에 생활 PPF 붙여주셨기 때문에 차량에 조금 더 애정이 있으셨던 분 같습니다. 아래쪽으로 사이드 스텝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타이어 잔여량도 100% 남아 있습니다. 차량 상태 너무나 좋아요. 위쪽으로 보시면 roof rack과 선루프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C필러에도 통창이 큼지막하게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 타신 분도 개방감 있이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포지션은 둘셋둘 포지션이기 때문에 뒷좌석에도 한 번 더 탑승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어서 후면부 넘어가겠습니다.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후면부 디자인은 그냥 심플한 디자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통 SUV처럼 약간 직각 형태를 떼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후방 감지 센서와 가운데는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동 트렁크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전동 트렁크 매끄럽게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내장재 상태 볼 건데요. 내장재 상당히 깔끔하고요. 지금 이 뒷열은 레버를 한번 당기시면은 이렇게 올라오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수동이어서 조금 불편한 점만 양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은 상당히 넓습니다. 자, 지금까지 혼다 파일럿 차량 외관 살펴봤는데요. 어떤가요? 팰리세이드 살 바에는 이거 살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영상으로 만나보시고 실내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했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은 너무나 넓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세련된 점이 장점이라고 생각하고요. 실내 컨디션 상당히 좋아요. 시트 상태도 너무나 좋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 운전석에는 2단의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자, 계기판 보고 계십니다. 이 차량의 실키로수는 10만 4,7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경고등은 기름 경고등 뜨고 있는데 기름은 제가 넉넉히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자식 계기판이기 때문에 너무나 세련됐고요. 이어서 핸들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핸들의 버튼들이 상당히 많아요. 좌측에는 그냥 트립 리모컨 그리고 핸즈 프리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우측에 크루즈 컨트롤과 adaptive cruise control, 핸들 조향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열선 장착되어 있고요. 자, 가운데 넘어왔습니다. 가운데 보시면 정품 디스플레이와 아틀란 내비게이션 매립된 차량이고요. 이어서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매우 선명하고요. 방향 지시등을 켰을 때는 이렇게 카메라가 보이는 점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운전하실 때 조금 더 편리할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공조기 버튼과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컵홀더 그리고 수납 공간 엄청나게 넓습니다. 그리고 armrest가 이렇게 운전석과 조수석에 따로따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그 위쪽으로는 썬루프 장착되어 있는데요. 썬루프 작동 확인해 볼게요. 네, 썬루프까지 작동 확인해봤습니다. 와, 1열 너무나 넓고 생각보다 옵션도 정말 많습니다. 자, 이어서 2열 설명드릴게요. 자, 2열 탑승했습니다. 이 차량은 패밀리카로 너무나 적합한 차량이에요. 2열 탑승했을 때 공간은 더할 나위 없이 넓은 차량이고요. 가운데 보시면 2열 독립식 공조 에어컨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2열 시트 상태도 너무나 깔끔하고요. 코일 매트도 깔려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혼다의 파일럿 차량 만나보셨는데요. 패밀리카를 지금 구하시고 계신 분들한테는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앞으로도 가성비 있고 합리적인 차량 소개 많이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성중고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